안녕하세요, 코잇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새로 나온 따끈따끈한 그래픽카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엔비디아에서 사공구공, 사공육공 제품들을 출시하는 동안 에이엠디는 칠천구백 제품군과 칠천육백만 출시하고 칠천팔백, 칠천칠백 제품군을 출시하지 않아서 퍼포먼스 라인을 포기한 건가 싶었는데 칠천구백 엑스티엑스 이후 구 개월 만에, 칠천육백 이후 사 개월 만에 퍼포먼스 라인을 접수하러 온 신제품 에이엠디 라데온 칠천팔백 엑스티와 칠천칠백 엑스티입니다. 우선 칠천팔백 엑스티는 육천팔백 엑스티 대비 육 퍼센트의 성능 상승, 십오 퍼센트 줄어든 소비 전력, 백오십 달러 인하된 가격이 특징입니다. 칠천칠백 엑스티는 육천칠백 엑스티 대비 이십오 퍼센트의 성능 상승, 동급의 소비 전력, 삼십 달러 인하된 가격이 특징입니다. 칠천팔백 엑스티는 경쟁사의 사공칠공을 노리고 출시된 제품인데요. 사공칠공 대비 십일 퍼센트나 높은 성능, 출시가 기준 백 달러 낮은 가격이 매력 포인트입니다. 물론 칠천팔백 엑스티의 출시에 맞춰서 사공칠공의 엠에스알피가 사실상 오십 달러 인하되긴 했지만 그래도 낮은 가격으로 높은 성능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은 큰 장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칠천칠백 엑스티는 사공육공 티아이와 사공칠공 사이를 노리고 출시된 제품으로 사공육공 티아이 대비 십팔 퍼센트 높은 성능, 사공칠공 대비 팔 퍼센트 낮은 성능을 가지고 있고 국내 가격은 딱 그 사이에 판매되고 있어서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 제품입니다. 간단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제품 성능을 알아봐야겠죠? 하지만 그 전에 가성비를 더욱 높일 수 있는 에이엠디만의 특급 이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주기적으로 진행된 게임 번들 프로모션인데요. 현재 제공되는 두 게임들은 올해의 기대작으로 유명한 triple A 게임인 베데스다의 스타필드, 네오위즈의 산하 라운지 A 스튜디오에서 만든 신토불이 국산 게임 P의 거짓입니다. 스타필드는 정가 칠만 구천구백구십 원, P의 거짓 정가 육만 사천팔백 원으로 프로모션 기간 안에만 구매하시면 합쳐서 약 십사만 원 상당의 게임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는 더더욱 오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P의 거짓의 프로모션은 시월 십사일까지, 스타필드의 프로모션은 구월 삼십일까지라서 두 게임 모두 받기를 희망하신다면 빠르게 구매를 하셔야 하며 프로모션은 특정 에이엠디 씨피유도 참여 가능하니 라이젠 씨피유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도 빠르게 구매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프로모션에 참여 가능한 제품들은 화면의 내용을 참고해 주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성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테스트 사양은 이렇습니다.
우선 사이버펑크입니다. FHD 해상도의 그래픽 옵션은 제일 높은 옵션으로 진행했고요. 칠천팔백 엑스티는 평균 프레임 백사십팔, 최소 일 퍼센트 프레임 구십칠 정도를 유지했고요. 칠천칠백 엑스티는 평균 프레임 백십팔, 최소 일 퍼센트 프레임은 팔십오 정도를 유지했습니다. 두 번째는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FHD 해상도의 그래픽 옵션은 제일 높은 옵션으로 진행했습니다. 칠천팔백 엑스티는 평균 프레임 백이십육, 최소 일 퍼센트 프레임 구십이 정도를 유지했고요. 칠천칠백 엑스티는 평균 프레임 백십, 최소 일 퍼센트 프레임 팔십오 정도를 유지했습니다. 세 번째는 레데리 투입니다. FHD 해상도의 최상급 옵션으로 설정했고요. 칠천팔백 엑스티는 평균 프레임 백이십사, 최소 일 퍼센트 프레임 팔십칠 정도를 유지했습니다. 칠천칠백 엑스티는 평균 프레임 백십삼, 최소 일 퍼센트 프레임 팔십일 정도를 유지했습니다. 네 번째는 바이오하자드 사 리메이크입니다. FHD 해상도에서 그래픽 옵션 최고 사양으로 설정했고요. 칠천팔백 엑스티는 텍스처 품질 팔 기가, 칠천칠백 엑스티는 육 기가로 설정했습니다. 칠천팔백 엑스티는 평균 프레임 이백십구, 최소 일 퍼센트 프레임 백사십팔 정도를 유지했습니다. 칠천칠백 엑스티는 평균 프레임 백팔십육, 최소 일 퍼센트 프레임 백삼십사 정도를 유지했고요. 에이엠디 친화 게임이라 그런지 폭탄이 터지는 와중에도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는 모습이 너무 인상적입니다. 네, 다섯 번째는 프로모션으로 지급되는 게임인 스타필드입니다. FHD 해상도의 그래픽 옵션은 울트라 preset으로 설정했고요. 칠천팔백 엑스티는 평균 프레임 백이십팔, 최소 일 퍼센트 프레임 칠십일 정도를 유지했습니다. 칠천칠백 엑스티는 평균 프레임 육십오, 최소 일 퍼센트 프레임 사십구 정도를 유지했습니다. 칠천팔백 엑스티는 칠천칠백 엑스티 대비 비교적 적이 적은 곳에서 플레이한 것이라서 프레임이 상대적으로 높게 나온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다섯 개의 triple A 게임을 테스트해본 결과 최적화가 심하게 부족한 스타필드를 제외하고는 upscaling을 적용하지 않고도 고주사율로 플레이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경쟁사 제품 대비 안 그래도 가성비가 좋은데 게임 번들 프로모션까지 생각하면 더 가성비가 좋아지니 그래픽카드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이벤트가 진행 중일 때 한시라도 빨리 구매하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와 알엑스 칠천칠백 엑스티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쭉 여러분께 좋은 상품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코잇컴 그리고 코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컴퓨터 살 땐 코잇컴!